안녕하세요. 어, 제가 맨날 <laughs> 바빠가지고 뭐냐 이거 삼월달 어, 출석 체크 뽑는 거를 깜빡, 깜빡했는데 네, 제가 오늘 빨리 뽑을게요. 어, 선물은 <laughs> 선물은 저희가 어, 에드먼튼 분은 어, 그 뭐지? 음식 그 저희 공구한 음식 그거 드리고요. 그리고 밴쿠버는 저희 또 그 다시가루 있죠. 다시가루를 마구 풀 거예요. <laughs> 제가 이번에 삼월 달에 어, 출석 체크로 가볼게요. 너무 늦게 해서 죄송해요. 어, 지금 아무도 안 보고 계시겠지만 빨리 하고 가보려고요. 그래서 notice 없이 갑자기 켰어요. 지금 일 끝나고 가게 문 닫고 하는 중이거든요. 어, 잠시만요. 자, 일단은 삼월에는 삼십일 일까지 있으니까 총 일단 두, 두 분 뽑고, 저희가 항상 세 분 뽑았나요? 두 분이었나? 잠시만요. 일단 자, lucky wheel. 어. 삼십 일까지 해야 되네요. 음. 삼월에는 삼십일 일, 삼십일 일. 이십구 일. 자, 이십구 일에 자, 에드먼튼이면 일단은 어, 저희 오당 짜장, 오당 짜장부터 드릴게요. 그리고 에드, 밴쿠버면은 어, 다시가루 하나. 가격을 맞 짜장 하나, 매운맛 하나. 그래서 두 개 드릴게요. 이십구 일에는요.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열네 분이 참가하셨거든요. 열네 명.
세 번째 축하드립니다. 누구실까요? 일, 이, 삼 뚱치빵뚱님 축하드립니다. 제가 오당 떡볶이 짜장하고 그냥 그거 매, 매운맛 그거 드릴게요. 제 분, 세 분 뽑을게요. 삼십일 일. 아, 광고 보래요. 음, 광고 어떻게, 어떻게 지우지? 음, 됐다. 이십 일. 이십, 아, 뚱치빵뚱 적어놔야지. 까먹어. 적어놓을게요. 뚱치빡똥님 오당 짜장 오당 볶기. 짜장은 약간 매워요. 짜장 약간 매워. 자, 이십 일. 이십 일 가면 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열세 분이 이날은 참가하셨거든요. 돌렸습니다. 십삼 번. 아! 맨 마지막 분이겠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짜잔! 에드먼튼 미키님 축하드립니다. 동일하게 오당 떡볶이 세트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분. 며칠인가요? 십칠 일. 십칠 일.
십칠 일. 아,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열다섯 분. 어? 언니였구나! 나 몇, 몇 명이라고 했죠? 열, 열다섯? 아니, 까먹었죠, 언니. <laughs> 몇 명이야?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어, 열다섯 번. 십칠 일에 자, 여덟 번째가 누구냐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모니카님 축하드립니다. 다, 다 에드먼튼 분이시네요. 그럼 다 똑같이 오당 떡볶이. 미키님, 모니카님, 뚱치빵떡님, 미키님, 뚱치빵떡님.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이벤트 한 게 있었어요. 어, 저희 맘스톡 비즈니스 카페에서 어, 그 뭐지? 어, 이거 뽑는 거. 다시가루 하나씩 더 드리는 거 이제 했었는데 이제 그거 마감하고 어, 구매하신 분들 중에 제가 세 분을 뽑아서 드리기로 했었거든요. 어딨지? 음, 어디다 썼을 텐데. 잠시만요. 여기다. 댓글을 볼게요. 자, 장군러버님, 써니 일이사 일삼오. 근데 어느, 어느 도시 분이신지 모르겠네. 밴쿠버 분이시면 저에게 지닌 캐나다 카톡 주시면은 이거 나눠주실 분이랑 제가 연결해 드릴게요. 장군러버 써니 일삼오님, 에드그린 일, 이, 삼, 사, 어, 오, 육, 어, 코키 버키 루님은 저에게 연락을 주셨던 분일까요? 연락을 못 받았던 것 같아요.
일단 가, 다 넣을게요. 댓글 다셨으니까. 어, 구매하셨는지 아닌지는 잘 기억이 안 나요. 자스민님, 버키님, 어, 글로시 캐나다님, 눈이다님, 놀벤처, 아니, 자꾸 헷갈려. 몇 명이야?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분. 여덟 분이거든요. 여덟 분 중에서 세 명이니까 오, 확률 높아요. 여덟, 여덟, 여덟 분. 요번에는 위에서부터 셀게요. 위에서부터 일, 이, 삼. 여덟 명 중에 광고는 저리가 위에서부터 셀 거예요. 세 번째! 세 번째 누굴까요? 하나, 둘, 셋. 에드 그린님 축하드립니다. 자, 에드 그린님 다시가루. 자, 다음에 또 삼 번 나오면은 그거는 취소할게요. 이분은 뽑히신 거니까. 오 번. 에드 그린님이 삼 번이었으니까 사 번 눈이다님 축하드립니다. 어? 언니도 왔네. 눈이다님. 그 다음에 오늘 에드먼튼 파티네요. 이제 삼 번, 오 번 뽑히면은 그거는 이제 끌게요. 자꾸 광고 떠. 자, 삼 번, 오 번 빼고 위에서부터 세는 거. 오, 일, 칠 번 자스민님일 것 같아요. 맨 마지막에. 네, 자스민님 세 분. 오! 웬일, 다, 다 에드먼튼. 자, 그러면 정리할게요. 뚱치빵떡님, 미키님, 어, 모니카님 세 분은 오당 세트. 그리고 어, 다시가루 이벤트에서는 에드 그린님, 눈이다님, 자스민님 세 분. 오케이? 전 집에 가요. 빠이빠이. 언니 고맙습니다. 빠이빠이.